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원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오래 어, 기다려주시고 또 질문도 해주셨던 그 전동 킥보드의 무선 충전, 휴대폰 거치대 이런 것들을 좀 달아볼까 합니다. 제가 한 이 년 동안은 어, 지금 이 핸드폰 거치대를 쓰고 있는데요. 여기 타우루스 이에스 어, 거기에도 달려 있었고 듀얼트론 미니, 타우루스 X, 듀얼트론 이글, 뭐 그리고 스파이더 투, 거의 한 총 다섯 대 뭐 제품에다가 제가 이 핸드폰 거치대를 달았었는데요. 달았던 이유는 정말 간편하고 정말 간단하고 정말 성능이 괜찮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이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또 어떻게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좀 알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어, 라이트 같은 경우 제가 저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이 골드런이라든지 미니 골드런 이런 거 다는 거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. 그런 제품들은 여러분들께서 제품을 구입하셨을 때 이런 단자 작업이 돼 있었어요. 근데 어 뭐 알리에서라든지 해외 직구로 뭐 이런 라이트 같은 거 구매하시게 되면 뭐 단자 작업이 한 개도 안 돼 있고 막 선 띡 세 개 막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럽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라이트 단자 작업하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어, 또 전동 킥보드 방한용품, 어, 이거는 제가 작년 때부터 계속 사용했던 제품인데 이렇게 전동 킥보드에다가 다는 거예요. 어, 방한 토시 같은 느낌? 뭐 이거 같은 경우도 어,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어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품명이 없어요. 어, 이게 뭐 보세요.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어, 이 중국산이에요. 중국산. 뭐 제품 이름도 없고 딱 이렇게 뭐 구입을 하면은 이렇게 와요. 근데 제가 구매했던 링크가 있기 때문에 어, 이 친구를 계속 구매를 하는데, 일단 보자면은 여기 퓨즈 한 개 들어가 있고 뭐 케이블 타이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휴대폰 거치대는 제가 블랙으로 구매를 했고요. 어, 여기를 돌리고 열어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무선 충전까지 지원합니다. 그러니까 핸드폰을 그냥 딱 올리기만 하면은 어, 충전이 시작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뭐 간편하죠. 뭐 따로 선을 연결하고 이럴 필요가 없다 보니까 굉장히 간편한데, 어, 얘는 지금 보시다시피 십이 볼트 제품입니다. 자, 이렇게 풀어보면은 뭐 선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따로 막 선 작업하고 막 그럴 필요는 없고요. 대신 여기 나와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디씨 단자로 바꿔줘야 됩니다. 일단은 제가 핸드폰 거치대를 요쪽쯤에다가 이렇게 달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위치를 잡고 선을 좀 어떻게 갈 건지 생각을 해 본 다음에 어, 디씨 단자 꽂는 데까지 어, 선을 따야 됩니다. 저는 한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. 뭐 대충 이쪽에서 내려와도 이, 이 정도, 이쪽에서 내려와도 한 이 정도.
그리고 살짝 넉넉하게 하면 할수록 좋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한 이 정도로 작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한 이 정도라고 했으니까 이 정도에서 과감하게 싹둑 해줄 거예요. 싹둑. 싹둑 하면은 어? 원태님! 이거! 이거 퓨즈 날라갔어요. 이거 어떻게 퓨즈? 어, 퓨즈 날라가 버렸는데 이러시는데 이거 버리셔도 됩니다. 어, 이 퓨즈 같은 경우가 뭐 과전압이나 뭐 이런 것들 뭐 했을 때 이 퓨즈가 한 번 더 보호해 주는 건데 딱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워낙 그 출력이 그렇게 강한 그 제품이 아니라서 그냥 잘라줍니다. 자, 그리고 얘 피복을 이렇게 벗겨줘요. 한 요 정도 벗겨주고 피복을 한번 벗겨볼게요. 자, 이렇게 피복이 벗겨졌고요. 한 번 더. 오케이. 이렇게 피복이 두 개 다 벗겨졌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을 이렇게 싹둑하기 전에 어디가 플러스인지 어디가 마이너스인지 이거 잘 보시고 뭐 여기에 뭐 테이프를 감아 놓던가 플러스에는 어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이 디씨 단자입니다. 디씨 단자. 이거 같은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판매를 하고 뭐 지티 모빌리티 제가 최근에 광고했던 거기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알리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거기서 구매하셔도 되고 뭐 괜찮은 데에서 구하시는 게 좋겠죠. 자, 여기 단자를 보시면요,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빨간 게 플러스고요, 어, 검은 게 마이너스예요. 핸드폰 거치대에 플러스는 플러스끼리, 어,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. 저는 납땜 작업을 하기 전에 그거를 연결해 줄 거예요. 어, 수축 튜브, 수축 튜브. 이것도 알리에서 한 구천 원 정도 주고 샀나? 한 이 년 전에 샀는데 <laughs> 아직도 다 못 쓰고 있습니다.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요런 놈 한 개, 굵은 놈 한 개 넣어주고, 이건 선 정리할 때 깔끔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필수로 해야 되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에요. 그냥 깔끔한 걸 원한다 하시면은 넣어서 튜닝을 하시면 되고요. 뭐 굳이 필요 없다 하시면 굳이 안 넣어도 됩니다. 전기 테이프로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자, 쬐끄만한 것도 한 개 넣어주고 반대쪽도 쬐끄만한 거. 자, 납땜부터 해볼게요. 인두기랑 납땜, 납은 제가 다이소에서 항상 구매한다고 했죠. 거기서 구매하시면 돼요. 플러스 붙었고 마이너스, 마이너스. 어, 이게 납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요렇게 됐다. 요렇게 돼 있는 거 그냥 이렇게 씌우면 돼요. 어, 이렇게 씌우고 열풍기로 지져줄게요. 이런 열풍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얼마 주고 샀더라? 팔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. 이렇게 구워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구워준다고. 어, 수축을 한 상태고요. 여기서 아까 밀어 넣었던 큰 거를 한 번 더 수축해 줄 거예요.
자, 지금 보시면은 아까 선을 싹둑 했는데도 좀 뭔가 원래 있던 것처럼 좀 자연스럽게 어, 이렇게 어, 연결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요 수축 튜브를 사용한다. 어, 라이트도 또 작업해 볼게요. 자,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라이트는 요 놈인데 만 칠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. 제품을 구매하시고 나면 요런 식으로 세 개, 어, 선으로 해서 올 겁니다. 이게 뭐야? 뭐 이거 전동 킥보드 어떻게 달라는 거야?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검은 거는 항상 마이너스예요. 마이너스고 플러스예요. 지금 파워 뱅크에 꽂게 되면은 어, 스위치가 없기 때문에 뭐 상향등 하향등 사용할 수가 없어요. 어, 저는 그냥 두 개 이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. 아까 보여드렸던 디씨 단자, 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는 이렇게 마이너스끼리 이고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이렇게 이어주면 됩니다. 어, 굉장히 간단하죠. 이제 원리를 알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에요. 해볼게요. 오케이, 플러스는 들어갔고 마이너스. 어, 납땜은 잘 된 것 같아요. 자, 수축 튜브를 다시 씌워주고 여기도 씌워주고 열풍기로 지져줄게요. 자, 큰 것도 넣어서 수축. 일단은 이 라이트도 적당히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. 얘를 여기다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이 배터리는 파워 뱅크라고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음, 골드런 달았을 때 라이트 브라켓 있잖아요. 거기다가 그냥 요렇게 달아주기만 하면은 라이트 장착 끝입니다. 그 다음에 파워 뱅크에 이렇게 꽂아주면 되고요. 자, 다음으로 스마트폰 거치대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구성품 왔었잖아요. 그냥 요거 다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테이프를 좀 붙여주고, 그리고 어 원태님 여기다가 달면은 폴딩 안 되지 않아요? 하시는데 폴딩 됩니다. 이렇게 여기에다가 달아도. 자, 그 다음에 어, 핸드폰 거치대를 달아야 되죠. 이거를 풀어줘요. 풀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자, 여기서 얘부터 놓고 그 다음에 꾹 눌러줘요. 그럼 장착이 됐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넣었던 거를 이렇게 밑에 거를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아까 작업된 선을 뭐 적당히 이렇게 뭐 잘 해가지고 파워 뱅크에 꽂으면은 여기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이 됐고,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핸드폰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방한 토시 다는 걸 좀 알려드린다고 했는데, 어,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어 뒀습니다. 영상을 만들어 둬서 여러분들께서 여긴가 이쪽, 어, 지금 아마 뜰 거예요. 그거 들어가셔서 똑같이 만드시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냥 장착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. 얘는 찍찍이로 돼가지고 엄청 장착하기가 쉽습니다. 그냥 이렇게 찍찍이로 붙여주기만 하면은 끝이에요. 보시면은 겨울철에 바람이 불어도 어, 겨울바람을 좀 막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. 여기 투명으로 돼가지고 뭐 스로틀이나 이런 거, 뭐 속도계 이런 거 다 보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열선 그립이랑 이거 토시는 제가 만드는 방법을 올려뒀기 때문에 꼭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에게 똥 물어보시면 안 돼요. <laughs> 아무쪼록 어, 그렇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전동 킥보드에 어, 핸드폰 거치대도 달아보고 라이트도 자가로 설치를 해보고 방한 토시 한번 장착해봤습니다. 어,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번 겨울에도 안전 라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